알아두면 쓸데많은 프랑스사 이야기.
조국과 자유를 사랑한 롤랑 부인의 죽음. 피할 수 없는 분열. 천칠백구십삼 년으로 접어들면서 프랑스 대혁명은 야생마처럼 맹목적으로 앞으로 달려갔는데 보수적인 지롱드파는 고삐를 늦추고 싶었고 자코뱅파는 더 빨리 달리게 하고 싶었습니다. 양측은 외부 침략 세력에 맞서 잠시 분열을 멈추고 함께 싸웠지만 연합은 잠시뿐으로 전쟁으로 뭉친 그들은 다시 전쟁으로 갈라졌습니다. 루이 십육 세가 처형당했다는 소식이 전 유럽을 뒤흔들었는데 영국이 제일 먼저 프랑스 대사를 추방해 외교 분쟁을 일으켰고 천칠백구십삼 년 이월 프랑스 국민공회는 영국과 네덜란드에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영국은 오스트리아, 프로이센, 에스파냐, 포르투갈 등과 함께 반프랑스 동맹을 조직했는데 프랑스는 유럽의 거의 모든 나라와 대치하는 상황에 놓여 상황이 상당히 좋지 않았습니다. 동시에 국내의 경제 위기와 계속되는 반란, 농민 봉기로 공화국은 거의 붕괴 위기에 직면했으며 지롱드파와 자코뱅파의 싸움도 날로 격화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천칠백구십삼 년 사월 지롱드파에 속한 프랑스 장교 뒤무리에가 전쟁에서 패한 후 적군에 투항하자 자코뱅파는 이를 빌미로 지롱드파를 비난했습니다. 뒤무리에와 관련된 모든 사람을 재판에 회부할 것을 요구했는데 지롱드파가 장악한 국민공회가 자코뱅파와 첨예하게 대립하자 즉시 조사단이 조직되었습니다. 그리고 음모와 반란 혐의로 파리 공사의 지도자 에베르를 체포했는데 분노한 자코뱅파는 조사단 해산과 지롱드파의 체포, 빵 가격 제한 시행 등을 강력하게 요구했습니다. 또한 국민자위군과 노동자들을 조직하여 국민공회를 포위했으며 전 도시를 수색했고 지롱드파의 주요 지도자들을 속속 체포했는데 유명한 롤랑 부인도 이때 체포당했습니다. 여장부. 롤랑 부인의 본명은 마농 필리퐁으로 지롱드파의 지도자 롤랑의 부인이었는데 그녀는 공직을 맡은 적은 없지만 지롱드의 여왕으로 불리며 혁명에 많은 계획을 제시했습니다. 그녀는 파리의 한 조각가 집안에서 태어났으며 한때 수도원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 독실한 신자가 되었으며 광범위한 독서를 통해 이성적인 사고를 길렀다고 합니다. 그녀는 뛰어난 미모와 지성 그리고 교양을 가지고 있었지만 평민 출신이었기 때문에 귀족에게 받아들여지지 못하고 공화주의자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볼테르, 루소 등 계몽주의 사상가들의 저서를 통해 사회의 불평등을 절실하게 인식했으며 결국 혁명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당시 꽤 부유한 부모의 외동딸인 그녀 같은 젊은 여성이 스무 살까지 결혼하지 않은 것은 드문 일이었는데 그녀는 적어도 열 건의 청혼을 받았지만 모두 거절을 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자신보다 스무 살이나 많은 롤랑과 결혼해 롤랑 부인이 되었는데 그녀는 천칠백칠십육 년에 피카르디에서 검사관이었던 그를 만났습니다. 롤랑은 생산, 무역, 경제정책, 특히 섬유산업의 전문가로 총명하고 책을 잘 읽고 여행을 잘 다녔지만 자신의 의견 외에 다른 의견은 고려하지 않아 경력은 성공적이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롤랑을 사랑했지만 그 사랑은 동지애 같은 것이었지 남녀 간의 애절한 사랑은 아니었는데 만약 대혁명이 발발하지 않았다면 롤랑 부인은 평범한 가정주부로 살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천칠백팔십 년 이월에 결혼해 처음에는 파리에서 살았고 롤랑은 내무부에서 일했는데 롤랑 부인은 남편의 비서 역할로 일을 도왔고 여가 시간에 자연사에 대한 강의를 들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그녀는 죽을 때까지 절친한 친구로 남은 자연사학자 루이 오거스틴 보스 도안틱을 만났고 나중에 의회 의원이 된 프랑수아 자비에 란테나스와의 우정도 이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천칠백팔십구 년에 놀랄만한 대변화가 그녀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 놓았는데 대혁명으로 롤랑 부인의 마음속에 내재해 있던 열정이 분출된 것입니다. 그녀의 격려로 롤랑은 파리로 가서 지롱드파에 가입하고 내무부장을 맡게 되었고 그녀가 주최하는 살롱은 지롱드파의 주요 집결 장소가 되었습니다. 학식이 깊었던 롤랑 부인은 혁명에 대한 열정이 대단했으며 혁명을 통해 자신의 능력을 점점 펼쳐나갔는데 당시 국민공회의 수많은 결의는 모두 그녀의 살롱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녀는 혁명 언론에서 몇 안 되는 여성 특파원 중 한 명이었는데 기고문은 남쪽에서 온 여자라는 익명으로 출판되어 롤랑 부인이 쓴 기사가 얼마나 많이 게재되었는지는 확실하지 않다고 합니다. 또한 롤랑의 이름으로 발표된 각종 법령은 거의 그녀의 손에서 나온 것이었는데 남편이 천칠백구십이 년 삼월 루이 십육 세의 내무장관이 된 후로 남편의 활동을 조종했습니다. 롤랑이 국왕에게 보낸 항의문 초안도 그녀가 작성한 것으로 이 문서 때문에 롤랑은 결국 유월 십삼일에 내무장관직에서 해임되게 됩니다. 롤랑 부인의 비극. 바로 이 시기에 롤랑 부인은 그녀가 진심으로 사랑한 남자 비조를 만나는데 비조는 젊고 잘생긴 정치가로 그녀와 마찬가지로 그녀에게 열정적인 사랑의 마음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한 번도 도를 넘지는 않았지만 마음속 죄책감이 롤랑 부인을 괴롭혔는데 그 고통을 참지 못한 롤랑 부인은 남편에게 모든 것을 고백하고 그의 이해를 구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너무나 실망한 롤랑이 크게 분노하면서 부부 사이에 심각한 균열이 생겼는데 롤랑 부인의 가정이 곤경에 처할 때 즈음 지롱드파도 심각한 정치적 위기에 직면을 했습니다. 로베스피에르와 마라, 당통이 주도하는 급진 자코뱅파가 지롱드파에 대한 공격을 시작한 것으로 롤랑 부인이 특히 미워한 사람은 조르주 당통이었습니다. 천칠백구십이 년 팔월 군주제도가 무너진 뒤 구성된 임시집행위원회에서 남편이 당통의 그림자에 가려 빛을 보지 못했기 때문인데 그녀는 남편을 부추겨 국민공회에서 로베스피에르와 당통을 공격하게 합니다. 천칠백구십삼 년 일월 국왕이 처형된 후 일부가 당통과 타협을 시도하지만 롤랑 부인으로 인해 실패하고 말았으며 유월 항쟁이 격화되고 로베스피에르의 공포정치가 시작되게 됩니다. 결국 공포의 날이 도래해 자코뱅파는 파리에서 지롱드파 구성원들을 미친 듯이 수색했는데 지롱드파의 지도자들은 이들을 피해 속속 은거를 하게 됩니다. 롤랑 부인은 가까스로 남편을 루앙으로 도피시킨 뒤 지롱드파의 다른 간부들과 함께 천칠백구십삼 년 오월 자코뱅 당원들에게 체포되어 투옥되었습니다. 지롱드당 지도자들은 국민공회에서 쫓겨났는데 롤랑 부인은 감옥에 갇힌 후에도 여러 차례 탈출할 기회가 있었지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차분하게 죽음을 기다렸다고 합니다. 그녀의 죄목은 반역뿐 아니라 여성의 역할을 배신하고 범한 정치적 행동이었다는데 감옥에서 간수들까지도 그녀를 존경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오 개월간 수감되어 있으면서 옥중에서 회고록을 집필했으며 사형이 집행되기 직전 종이와 펜을 달라고 부탁했지만 거절당하자 다음과 같은 유명한 말을 남기고 처형되었습니다.
오, 자유여, 그대의 이름으로 얼마나 많은 죄를 범할 것인가.
당시 그녀의 나이 삼십구 세였으며 탈출하지 못하고 체포된 스물두 명의 지롱드파 지도자들도 모두 단두대로 보내졌으며 롤랑 부인이 죽은 지 사이로 남편 롤랑도 파리의 한 숲에서 자살을 했습니다. 그리고 반년 후 보르도 지역의 숲에서 귀조의 시체도 발견되었는데 사인은 마찬가지로 자살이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마라의 죽음. 급진적인 자코뱅파의 지도자였던 마라는 루이 십육 세를 축출하고 사형에 처했으며 지롱드파를 체포했는데 마라의 급진적인 생각과 대혁명의 이름 하에 자행된 살육에 엄청난 공포를 느낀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샤를로트 코르데라는 여성이었는데 그녀는 지롱드파가 축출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자신이 생각하는 폭정을 중단시키기 위해 마라를 암살하기로 했습니다. 천칠백구십삼 년 칠월 십삼 일 코르데는 칼을 품고 마라를 만나러 갔는데 당시 마라는 심각한 피부병으로 거의 종일 약초를 우린 물에 몸을 담그고 있었고 글을 쓰고 손님을 만날 때도 욕실 안에 있었습니다. 코르데는 밀고할 사람이 있다는 거짓말로 마라를 만날 수 있었는데 코르데가 불러준 이름을 마라가 받아 적을 때 그녀는 칼을 꺼내 순식간에 마라를 찔렀습니다. 몰려온 사람들은 모두 그녀의 냉정하고 차분한 모습에 놀랐다고 하는데 며칠 후 이 젊은 아가씨는 단두대로 보내졌습니다.
자코뱅파의 공포정치와 테르미도르 반동으로 이어집니다.